여러분들 안녕하세요. 다섯 번의 수능을 보고 대학교를 들어온 살아있는 자이스토리, 살아있는 마더텅 공부 전문가입니다. 자, 유월 모의고사가 끝난 지 한 이 주 이상 지났죠? 여러분들 결과는 어떻던가요? 아, 물어보지 말라고요? 네, 알겠습니다. 안 물어볼게요. 오늘은 육 평 이후 고삼과 재수생들에게 할 말들을 영상으로 좀 찍어봤습니다. 어, 정시를 생각하는 고등학교 일 학년이나 이 학년들, 즉 수능으로 대학 가겠다는 분들, 그런 분들한테도 조금 도움이 될 수 있을 것 같긴 해요. 자, 일단 고삼 분들은 처음으로 평가원에서 주관하는 시험을 마주친 경험일 텐데 확실히 지난 모의고사들과는 중압감이 좀 달랐을 거예요. 아무래도 재수생들까지 들어오는 첫 시험이잖아요. 언론에서 주목하는 정도도 이전과 다르고요. 하지만 여러분들, 이게 끝이 아닙니다. 여러분들 수미잡이란 말 아세요? 네, 수능 미만 잡의 줄임말입니다. 이 말은 원래 여러 가지 의미를 가지고 있어요. 첫 번째로 지금도 나름대로 중압감을 가지고 본 시험이겠지만 실전인 수능과는 아예 비교가 안 되는 수준이다. 두 번째로 이거 잘 보든 못 보든 결국 수능 점수만 의미가 있다. 여기서 중요한 건 두 번째 의미예요. 그래서 우리 두 번째 의미에 좀 더 집중해보자고요. 결국 지금의 점수는 중요하지 않습니다. 아직 실전 아니에요. 이제 유월이 지나면 저기 저 상위권 있죠. 명문대 대학교들 있잖아요. 명문대들. 뭐 그런 데서 반수생들이 우르르 막 쏟아져 나와요. 이 사람들하고 또 경쟁해야 돼. 지금 점수가 만족스럽게 나왔다고 해서 안심할 이유가 없다는 소리이기도 하죠. 그럼 어떤 분들은 또 이러실 거예요. 저 육 평 개존망했는데 더 존망할 일만 남은 건가요? 네.
말도 안 된다고!
자, 이러면 이제 저한테 욕을 하고 싫어요 누른 다음에 신고 놓고 영상 바로 꺼버리시겠죠? 자자자자자, 진정하시고 사람 말 끝까지 한번 들어봅시다. 여러분들이 공부를 안 하셨든 했는데도 만족스러운 결과가 나오지 않았든 간에 지금 결과가 만족스럽지 않다는 뜻은 뭘까요? 결국 지금 여러분의 공부 방식이나 양이 시험을 잘 보는 데는 적합하지 않다는 의미입니다. 그런 상태로 교정 없이 그대로 쭉 밀고 간다? 야, 이거 그냥 저점 찍고 그대로 지하로 들어가겠다는 소리하고 똑같은 말이죠. 그럼 여기서 뭘 더 어떻게 공부하는 건데요? 물어보고 싶으실 거예요. 아니, 여러분들 이미 답을 가지고 계신데 왜 물어보세요? 여러분들 앞에 답이 있잖아요. 예? 기출문제. 수능의 출제자는 평가원입니다. 평가원이 처음으로 출제한 육 평 문제는 원래 평가원의 제출 기조를 단적으로 나타내고 있죠. 같은 저자가 만드는 문제다 이 말이에요. 수능이라는 시험은요, 기본적으로 극소수의 신유형들 제외하면은 결국 기존에 나오던 방식대로 대부분 출제가 됩니다. 수능 만점이 가능한 급의 최상위권들 있죠. 그런 사람들이 당연히 신유형들도 대비를 해가지고 공부를 하겠죠. 걔네들 있잖아요. 공부하는 거 보잖아요. 가끔 소름 돋을 때가 있어요. 막 아니 무슨 화장실 가는 시간이나 막 필기구 이런 것까지 하나하나 계산을 해서 공부를 해. 실수 안 하려고. 그런데 대부분의 학생들은요, 그렇게 만점을 노릴 정도의 contender가 되기 힘들단 말이야. 그러면 설사 상위권이라고 해도 결국엔 어디서 결정이 되냐? 남들이 다 맞출 수 있는 문제를 내가 얼마나 다 맞췄냐에서 결정이 되는 거예요. 즉 뭐냐? 틀리지 않을 문제를 틀리지 않아야 된다 이거죠. 남들이 못 맞추는 문제를 몇 개 더 못 맞추느냐가 아니라요.
실제로 막 시험이 나와. 그리고 어디 어디 문제 어려웠다 이런 말이 나오잖아요. 그럼 일 등급 컷 있죠. 상위 사 퍼센트. 어디서 결정되는지 알아요? 그 문제도 다 틀린 거에서 일 등급 컷이 나와요. 아, 궁금하면 나중에 일 등급 한번 찾아보세요. 진짜 그랬으니까. 지금까지 뭐 투, 과탐 투 과목처럼 막 애초에 애들 수준이 그냥 서울대 노릴 정도의 애들이어가지고 그냥 경쟁이 미쳤다 이런 급이 아닌 이상 대부분의 과목에서 다 통용이 되는 이야기입니다. 자, 그니까 뭐다? 일 등급, 이 등급이 높은 등급이긴 하지만 사실상 결국 남들이 맞추는 문제 안 틀리기로 결정되는 부분이 크다! 이 말을 하고 싶은 거죠. 그럼 그 비슷한 형식을 제대로 알고 있어야 남들도 맞출 수 있는 문제를 내가 확실하게 맞출 수 있지 않을까요? 그렇기 때문에 기출문제, 특히 이번에 본 시험이 중요한 겁니다. 육 평은 결국 수능 때 이렇게 나올 가능성이 높아요 라는 평가원의 신호예요. 그리고 시중에서 나온 문제들 중에 평가원 문제들보다 질 좋고 공부할 가치 있는 문제 그렇게 많지 않아요. 아니, 생각을 해봐요. 그 애초에 국민 세금 들여가지고 그렇게 교수님들 그 각 분야의 전문가들 들여서 만드는 문제들하고 어, 그 뭐냐 막 뭐 알바들이 만드는 문제들하고 퀄리티가 같을 수가 있겠냐고. 저도 지금까지 문제들 많이 풀어봤고 문제들 만들어 보기도 했는데 한 백 문제 정도 사설 문제 풀어보잖아요. 그 중에 한 다섯 문제가 퀄리티가 평가원급에 비견될 만하다? 아니, 다섯 문제 안 될 수도 있어요. 예, 그 정도로 퀄리티 차이가 심합니다. 그러면 공부를 어떻게 하겠어요? 이번 육 평에 나온 문제 하나하나, 선지 하나하나 왜 이런 식으로 나왔는지를 봐야겠죠. 왜 이 선지가 정답인지, 왜 이 선지가 정답이 아닌 것인지, 왜 이 문제를 이런 식으로 풀어야 하는 것인지를 제대로 봐야 다음에 비슷한 형식으로 문제가 나왔을 때 안 틀리고 똑바로 맞출 수 있겠죠. 이런 과정이 없는 채로 그대로 원래 문제지 풀고 이비에스 풀고 어 이런다? 아, 백날 해보세요. 효율성이 진짜 떨어질 테니까. 그러면 기출문제 어떻게 공부해야 되는데요? 저는 진짜 보는 방법을 모르겠어요 하시는 분들, 요즘은요 유료 인강 사이트에서도 해설 강의는 무료로 개설을 합니다. 전국 일 타 강사들의 해설을 집에서 무료로 볼 수 있어요. 여기서 보면 이 문제에서 물어보는 게 무엇이며 어떤 방식으로 풀어가는지 자세하게 설명해 줍니다. 그럼 이제 보면서 머릿속에 넣어야죠. 아, 다음에는 이 문제를 이런 식으로 물어볼 수 있겠구나. 교과서 이비에스 있는 내용이 이런 식으로도 문제가 될 수 있구나. 이런 식으로요. 이런 걸 알기 위해서 기출을 보고 평가원 보고 나면 분석을 꼭 하라는 겁니다. 자, 정리하면 뭐냐? 수능을 반년도 채 앞두지 않은 지금 새로운 책을 보고 새로운 개념을 공부해야 하기보단 많은 기출문제를 풀고 유형을 익히고 풀이법을 머릿속에 정립해두는 것이 중요하다는 거죠. 즉, 아직도 시험 문제 분석 안 하고 원래 하던 대로 계획표 짜서 공부하고 있다고요? 그럼 안 된다는 거예요. 지금 당장 right now 가서 시험지 다시 보세요. 그거 안 하면 점수 안 올라요. 이것이 제가 이 영상에서 하고 싶은 첫 번째 말입니다. 그리고 육 평이 중요하네 뭐네 해도 결국 육 평이 대학 보내주는 거 아니에요. 어디까지나 참고자료일 뿐이에요. 여기서 잘 나왔다고 기뻐할 것도 없고 못 나왔다고 초상집 될 것도 없습니다. 축배는 실전 끝나고 들어도 돼요. 중요한 것은 내가 틀린 문제, 맞추더라도 완벽하지 않았던 문제를 보완하는 과정이에요. 이게 제가 말하고 싶은 두 번째 말입니다. 자, 한 줄 요약. 육 평 성적표를 보기보다는 육 평 시험지를 보고서 이 시험지를 수능 때까지 늘 끼고 지내자. 자, 약속하실 수 있으시죠? 오케이? 오케이? 약속! 영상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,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한 번씩 해주시면 큰 힘이 됩니다. 이상 공부존문가 레이븐이었습니다. 여러분, 다음 영상에서 봐요. 안녕!